네, 시작하겠습니다.
네. 동양 최초 헤비급 UFC 선수입니다. 제가 제일 사랑하고 항상 보고 싶은 사나이. 정말 미남이고 인간이 좋습니다. 제가 복근 운동을 좀 시작했습니다. 다 보여. 여기까지 먹는 거지. 빨리 얼른.
제가
아유, 얼른. 시간이 지금
살 약간 이 젖가슴하고 이런 게 헤드로 느낌이잖아.
탱크 형 같지 않아요?
멜빈 뭐라고 준영아?
멜빈 메노프 이제 라이트에서 뛴다고.
지금 경기해 아직도?
야, 저번에 엄청 멋있게 이겼어.
야, 원래 헤비급
야, 이러고 있다가 이러고 있다가
아, 걔 경기 보고 싶게 얼마나
멜빈이 그냥 딱 아드레날린 아니야?
이게 레슬링이 잘해졌나?
양손 한 번도 안
진짜 안 걸리네.
걸린 샵을 안 가서
그러니까 이제 중량을 가서 뺏어는 하지 말고 맞추고 가야
잊지 마요.
가서 운동을 한참 정도 할 생각하고.
저번에 사우나 갔어요.
사우나 먹었어? 그때. 아, 저번에 평생이지. 그래. 그러니까 마지막에 한 백 조금만 하고 그렇게 계산하고 가라고.
그럼 도착해서 도착하고 다음날이 괜찮으니까 도착한 날 사우나만 하죠.
그게 나아. 왜냐면 거기서 언제 경기장
그 체중이 조그만한 거 있어?
손에 갖고 오라.
이목지 하나 살까?
멜빈 오늘 이렇게 하고
어.
마이클 오늘 뭐해?
일합니다.
너는 머리 깎기 전에 어디 가지 마. 알지?
이과정으로 가요.
와,
아, 나 먹고 갈 건데?
약간 효도 같은 느낌이 있다. 학교 효도 같은 느낌이 아니다.
아, 탱크 탱크.
어? 괜찮아, 턱선이라도 있지. 그러니까 몸매랑 이런 근육 색깔이랑.
버터비는 한 방에 있더라.
너는 실제로 못 봤지, 버터비. 나 실제로 버터비랑 사진 찍어도 있어. 나 버터비랑 하와이에서 한번 사진 한번 찍었어, 진짜. 너무 귀여워가지고. 얼굴 이만해.
그 인간이 어떻게 그렇게 생겼는지 몰랐어.
180kg 아니야?
나 그러고서 나 이거 잘못 나왔다고.
말에는 어떻게
키가 잘못 나온 거라고.
진짜 180kg. 하루에 한 5kg 먹겠다.
5kg?
호랑이 가서 15kg 이제 알겠어.
얘가 30kg 먹은 걸로 알아. 호랑이는 매일 그렇게 10kg씩 못 먹어.
한 번에
비오는
한 번에 먹고 축적하지 않지.
난
밴도 매일 줄 알았는데.
감사합니다.